제가 우선은 이렇게 세 개 애니메이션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여기서 연결시키지 않고 scripting을 해서 연결시키겠습니다. Scripting해서 연결시킨다는 거는 이 지금 보고 있는 쓰리디 Max 상태, 이 캐릭터 자체의 애니메이션을 바로바로 적용해서 흐름대로 어, 진행하겠다는 의미죠. 그래서 define script 눌러주면은 이제 클릭을 먼저 해야 돼요. 첫 번째로 클릭하는 게 시작 애니메이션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test underbar idle normal 얘를 시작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했고요. 지금 이걸 해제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뭔가 클릭하는 옵션이 계속 활성화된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두 번째로 실행할 게 뭐냐를 이제 선택할 수 있는데, 두 번째는 뭐 요거, 세 번째는 요거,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그만 요 클릭 클릭을 하고 싶다면 얘를 이제 해제를 해주면 돼요. 자, 요거는 이제 어, define script 이렇게 순서를 만드는 거고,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시 한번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물어봐요. 새로 스크립트를 만들래? 아니면 이걸 수정할래? 새로 만들면 여기 스크립트 일 돼 있는데 이로 넘어가서 거기서 새로 만들겠죠. 자, 자, refine 요 스크립트는 이제 요걸 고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스크립트 일에 뭐 이름을 이제 바꿀 수도 있고, 여기 이제 저장된 순서들이 이렇게 나와요. 보면 영영영 프레임부터는 뭐 테스트 요 애니메이션 나왔다가, 그리고 지금 대문자로 다 보이죠? 전부 대문자로 돼 있다는 건 제가 지금 타임라인에 이 애니메이션이 틀어지고 있는 구간에 놓여 있다는 걸 의미해요. 그래서 백사부터는 다음 애니메이션으로 바뀌잖아요. 그러면 위에 게 소문자로 바뀌고 아래 게 다시 대문자로 바뀔 겁니다. 자, 백사면 여기죠. 그러면 짠! 자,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죠. 여기 바로 백사 지나면 바뀌죠. 여기 대문자로. 어? 위에 거 바뀐다는데 왜 안 바뀌어? 네, 왜 그러냐면 트랜지션이 일어나고 있는 구간이라서 그래요. 즉 앞에 애니메이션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영향을 다 받, 어, 받고 다 끝난 지점에서는 다시 이렇게 소문자로 바뀝니다. 자, 보이시죠? 그럼 백삼십 프레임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, 백삼십팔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아래게 틀어지는 것처럼, 즉 이 흐름대로 애니메이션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아까 요 구간 지금 대문자 두 개죠. 즉 이 첫 번째 애니메이션과 이 두 번째 애니메이션 사이에 지금 어, 트랜지션이 가, 일어나고 있어서 두 개가 지금 같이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선택 툴로 지금 이 구간이죠. 우클릭해 보면 여기 이제 length가 십육 돼 있죠. 즉 트랜지션이 십육 프레임 동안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정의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아래 보면 소스 클립 영부터 백이십이 있는데 그 시작점이 이제 백사 프레임부터 시작해서 백사 프레임부터 이제 십육 프레임 동안 이제 어, 트랜지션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정보를 이렇게 주고 있는 거죠. 따라서 이게 지금 두 개 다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대문자로 나오는 거고, 그 십사 프레임 트랜지션 구간을 지나면 다시 소문자로 바뀌는 거죠. 자, 이 부분 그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reate Random Motion은 어, 이건 이제 어, 군중 시뮬레이션 할 때 어, 쓰는 거라고 일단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순서대로 만드는 게 아니라 피씨가 어떤 규칙에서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 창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것도 이제 군중과 관련되어 있어서 어, 그때 한꺼번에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거는 당연히 요 스크립트를 지우는 거고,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, 이 아이콘이 좀 중요해요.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애니메이션 이렇게 연결해서 만들었잖아요. 어, 이렇게 만든 것들을 biped 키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기능을 해요. 이걸 누르면 이건 이제 제가 처음에 어, 샘플 어, 애니메이션을 진행할 때 이 기능을 써서 이제 직접 보여드린 음, 게 기억이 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인데요. Go to frame 돼 있죠? 뭐 이 프레임으로 이동하라는 거예요. 근데 눌러보면은 어? 왜 앞으로 가지? 이거 선택하면 그 프레임으로 가는 건가? 눌러도 반응이 없죠. 네, 얘랑은 상관이 없어요. 얘랑 상관이 없고 여기에 이제 스크립트 일에 등록된 애니메이션 이름 보이죠? 예를 들면 제가 가운데 거 선택하고 얘를 눌러주면 그 프레임으로 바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스크립트에 등록된 애니메이션 요, 요 창에 등록된 어, 시작 구간으로 바로 이동하는 기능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트는 이걸 덜어내는 거죠. 누르면 이렇게 덜어내요. 어, 그러면 이제 이 애니메이션에서 이 애니메이션만 진행하죠. 여기 잘 보면은 갑자기 색깔이 어, 검은색으로 바뀌었어요. 즉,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motion flow 그래프에서 검은색으로 연결했을 때 그 상태로 바뀐 거예요. 즉, 이 스크립트 단계에서 이동하고 있지 않다. 그걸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. 만약에 이동하고 싶다면 다시 이 define script를 눌러서 수정을 해야겠죠. 수정을 해서 어, 실제 시작 눌러주고 그 다음, 그 다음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수정을 해서 다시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, 이 뭐지? define script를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 안에서도 뭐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어, 컷을 할게요. 그럼 세 번째 게 지워졌잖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에 어, 아, 이 상태에서는 그걸 할 수가 없겠군요. 네, 이 수정은 좀 다른 수정이에요. 일단 다시 수정해서 클릭, 클릭, 클릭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예를 들면 제가 어, 백삼십팔에서 다시 영 요걸 연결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이 영에 대한 이 test idle normal 애니메이션 선택하고 카피를 넣어주고 뒤로 가서 paste를 붙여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순서대로 이 run F가 끝나면 다시 idle 애니메이션이 이어지는 거죠. 네. 그러면 여기서는 직선이 아니냐, 돌아가는 게 없지 않느냐, 아, 이거는 뭐 하다가 생겼네요. 돌아가는 게 않지 않느냐라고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이동해 보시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얘는 뭐 제자리 이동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. 이걸로.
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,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지우잖아요. 어, 그러면은 어, 이 상태의 요것만 지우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어떤 영향들은 없습니다. 대신에 state를 이 선택하고 만약 delete를 누르게 되면 이 트랜지션 선까지 다 지워집니다. 뭐 당연한 거겠죠. 네, 그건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원하실 때마다 copy paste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럼 그 위치에 이렇게 붙어요. 자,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. copy paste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고, 클립 모드는 이제 내가 선택한 애니메이션을 이제 수정하고 싶을 때, 아, 이게 참 괜찮아요. 네, 이렇게 수정하고 싶을 때, 네, 애니메이션을 이제 바로바로 반영해서 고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클립 모드 애니메이션 자체를 고치는 거고요. 그리고 edit clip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제 요, 요 부분을 이제 좀 바꾸는 건데, 아, 커피를 마시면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선택한 요 녀석들 있죠. 요 녀석 이 state의 정보를 열어서 다른 애니메이션으로 브라우저를 통해서 바꿀 수도 있고, 또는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또는 활용하지 않게끔 액티브를 끌 수도 있죠. 요걸 이제 조정하는 옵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거, 이건 보통 이 state 눌렀을 때 우클릭했을 때는 요 창이랑 똑같죠. 네, 이 state 눌렀을 때 우클릭한 요 창이랑 여기에서 요거 눌렀을 때 나온 요 창이랑 똑같습니다. 즉 이 상태에서 바로바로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edit transition은 말 그대로 요거예요. 요거. 실제로 어 여기에 선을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한 요 창이 뜨죠. 요 창을 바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수정하는 겁니다. 실제로 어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, 여기에서 여기, 여기로 가는 거, 어, 이 부분을 이제 수정하는 거죠. 잘 보면은 예를 들면 제가 어, 네, 어디 봅시다. 아이들 노멀에서 지금 아이들 뭐 스쿼드로 이제 넘어가는데 여기랑 여기 넘어가는 거 있죠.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edit clip 눌러볼게요. 그러면은 test idle, 아 얘가 아니죠. 옆에 거죠. 눌러보면 test idle squad라고 돼 있죠. 즉 test idle normal에서 test idle squad로 넘어가는 넘어가는 이 트랜지션, 즉 요거죠. 요거, 네, 요거죠. 네, 요거를 어, 얘를 선택했을 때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바로바로 이제 수정할 때 어, 이 아이콘을 통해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들은 뭐, 뭐 큰 기능은 아니에요. 예를 들면 스타트 프레임을 다시 재정의하거나 스타트 위치를 바꿀 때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지금 아이들 애니메이션이 이 위치에 있죠. 근데 제가 이걸 눌러보면은 그 시작 위치를 바꾸게 돼요. 이렇게 보면은 원래 원점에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시작 위치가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러면 그 위치에서 애니메이션이 작동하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거 move all mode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타트 프레임도 이십을 입력하면은 어, 이, 이, 그러니까 이 애니메이션 자체에서 이십부터 출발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타임라인에서 영부터 이십을 비우고 이십 프레임 이후부터 시작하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스타트 프레임은 타임라인의 시작점을 바꿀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시작하는 어떤 위치를 어, 재정렬 시킬 수 있습니다. 다시 영영영으로 바꿔 놓을게요. 영영영. 네, 요거는 뭐 어려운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드렸고, 이제 남은 거는 요거예요. 요 옵션 제가 설명을 다 드렸고, 이제 트랜지션 옵션, 뭔가 창이 하나 큰 게 떴죠. 요걸 이제 한번 제대로 설명드리고, 이 설명이 끝나면 어 이제 군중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면 모션 플로우 모드는 대략, 대략이 아니죠. 거의 완벽하게, 완전하게 다 설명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